오늘 경기가 진행되는 애들레이드의 디컬로 오스트레일리아 스타디움입니다. 질롱 코리아의 시즌 10라운드 마지막 라운드의 두 번째 경기입니다. 1패를 안고 있고 9.49의 평균 자책점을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승패 없었고요. 4.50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 딜런 언스워스 선수입니다. 2-2 멈춰.
들어왔어요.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아마 김규성 선수가 더 아쉬움이 클 것 같습니다.
네.
이 남아공 출신의 딜런 언스워스 선수가 이 대만 리그에서 뛰었기 때문에 아마 왼쪽으로 잘 보냅니다. 첫 안타. 동양야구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는 바는 아닐 거예요.
네.
3번 타자로 기용이 되고 있습니다. 주자 뛰었고 공 낮게 공 높게 공 잡지 못하면서 뒤로 흐릅니다. 도루 성공하는 서호철. 3번 타자 권광민. 툭 갖다 맞춥니다. 좋은 코스입니다. 왼쪽에 떨어졌고 3루 돌았고 홈에 승부됩니다. 홈에 볼 연결 태그 아웃. 그리고 2루에 돌아갑니다. 앤드류 벨 주심입니다.
자, 볼은 먼저 들어왔는데요.
네.
송구가 약간 왼쪽이었고요.
그렇죠. 아, 여기서 태그가 됐군요.
네, 아웃 같네요.
네.
네.
원투 때립니다. 그러나 느리게 굴러가면서 유격수 마이클 마르티네스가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 박윤철 선수가 2차전의 선발입니다. 1구부터 높게 멀리 가는데요. 방향이 홈런입니다.
넘어갔습니다. 네.
선두타자 초구 홈런 닉 워드, 이번 호주리그 본인의 10번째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1대 0의 스코어를 만들고 있는 닉 워드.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쳐서 홈런이 된 게 아니고 니고 선수는 어제 밸런스가 안 좋았기 때문에 오늘 경기를 하게 되면 내가 초구부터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하겠다 이미 대기 타석부터 다 준비하고 들어온 거예요.
맞아요. 그렇군요. 3할 3푼 6리의 성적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큰 바운드 땅볼 어렵게 잘 잡는, 그러나 송구가 높았고 태그 아웃이에요.
태그 됐어요.
아, 그런데 지금 김규성의 몸 상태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경험이 있는 선수입니다. 12개 홈런 기록했고요. 스윙 삼진.
머릿속에 정리를 빨리 하고 아웃카운트 두 개를 가져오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선두 타자 홈런을 허용한 투수들이 승리 투수가 되거나 그 경기로 후퇴하는 경우가 많죠.
어허,
투가 나오는군요. 공이 뒤로 빠지고 말았습니다. 다시 실점 위기에 박윤철 3루 갑니다.
가네요.
오, 빠졌어요. 3루 쪽으로 빠집니다. 홈으로 도루에 실책이 나오면서 추가 실점을 하고 마는 질롱코리아. 이렇게 되면서 실책으로 또 한 점을 내주고 말았고요. 또 다시 볼넷이 쌓여요.
네.
두 번째 볼넷입니다. 오른쪽에 날카로운 타구 글러브를 맞고 흐르고 있습니다. 2루에 뿌립니다. 선행주자를 봤습니다만 멀리 가지 않았던 조던 맥아들. 이렇게 되면서 내야안타 1, 2루.
거기다가 사실은 네, 1루 땅볼이고요.
땅볼. 투수 박윤철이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호주 질롱이 고향인 리암 스펜스 선수예요. 대학은 이제 미국에서 다니면서 컵스의 지명을 받았습니다. 좋은 공입니다. 삼진 아웃. 삼진은 두 개째 뽑아내고 있는 박윤철. 2016년에 애리조나의 8라운드로 지명을 받았었고요. 마이너리그 생활을 쭉 이어가고 올해도 지금 다저스 소속인데 스윙 삼진으로 박윤철이 잡아냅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140 중반이 나오고 있고 박윤철 선수가 뭐 몸쪽 투심이라든지 슬라이더 커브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여기서 필요한 거는 완급 조절이에요.
맞아요. 네. 3-2 풀 카운트가 됐고요. 스윙 삼진!
네.
세 타자 KKK. 박윤철이 분위기를 잡아갑니다. 오, 3볼에서 못 맞는 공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선발로 경쟁하려면 이럴 때 또 완급 조절하는 걸 해야죠.
땅볼 빠져나가는 안타. 1구를 안타로 만들어내는 릭슨 윈그로브. 주자는 2명으로 불어납니다. 노아웃. 오른쪽에 높게 멀리 간 타구입니다. 자, 이 타구가 잡혔습니다.
잡았어요.
오. 송찬의가 잘 따라붙었고요. 2루 주자는 태그업해서 3루까지 들어갔습니다.
아, 크네요.
높게 멀리 갑니다.
넘어갔어요.
어제 이어서 오늘도 홈런을 때려내는 조던 맥아들. 오늘은 석점 홈런 5대0을 만드는 조던 맥아들입니다. 오늘 경기 박윤철의 두 번째 피홈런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를 꼭 ABL 리그와에서 그런 게 아니라 KBO 리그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그렇죠.
1군 타자들이 접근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다시 안타. 안타에 이어서 홈런에 이어서 안타를 허용하고 있는 박윤철입니다. 안타 3개 그리고 석점 홈런 깎여 맞으면서 3루 쪽 라인을 타고 왼쪽으로 흐릅니다. 이 타구에 1사 후에 1루 주자 3루 돌아 홈으로 볼 연결됩니다만 홈까지 오지 않습니다. 추가 득점 1루 주자 마이클 마르티네스가 홈까지 들어오면서 6대0.
박윤철 선수를 정말 편하게 대응합니다.
네, 그러네요.
지금 이 타구는 전진 수비를 했는데 완전히 야수와 라인 사이 왼쪽 구석까지 굴러갔습니다. 빗맞으면서 높게 솟구쳤습니다. 파울 지역 1루수 쫓아갑니다. 오, 지금은 김규성 선수가 난간 바로 앞에서 타구를 받아냈습니다.
그러니까 메이저리그는 기본적으로 좋은 하드웨어에 기술을 얹으려고 하죠.
그렇죠. 삼진으로 박윤철 선수가 어렵게 이닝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른쪽 잘 받아 때린 타구입니다. 또 한 번 안쪽으로 그대로 담장을 때렸습니다. 2루까지 닉 워드가 들어갑니다. 6점을 허용하고 있는 선발 투수. 다시 위기에서 선두타자 2루타 풀카운트 깎여 맞습니다. 내야에 떴고요. 유격수 서호철이 잡아냅니다. 마운드를 오세훈 선수에게 넘겨주었습니다. 후반기부터 합류해 있는 한화 소속의 오세훈 선수입니다. 구원으로 나와서 6게임에 등판했고요. 2승 1패 5.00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오세훈 투수입니다. 깎여 맞습니다. 높게 뜨는 타구 오른쪽 송찬의가 나오면서 공을 받았고요. 3루에 길게 뿌리면서 워드가 2루로 되돌아갔습니다. 강한 타구 3루 쪽 글러브 타구 넘어갑니다. 타구는 느려졌어요. 홈까지 2사 후에 2루에 있던 닉 워드가 득점합니다. 김태연이 몸을 낮추면서 보고하려 했지만 미치지 못했고요.
네.
볼넷 왼쪽 높게 높게 멀리 계속해서 왼쪽으로 떨어집니다. 좌익수 권광민 앞에 떨어지는 안타. 2사 후에 2루주자는 여유있게 그리고 1루주자는 3루까지 또 한 점을 달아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1, 2구부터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맞아요. 자, 지금도 어렵게 타구 판단을 했던 권광민입니다. 세 번째 아웃 카운트. 2-2. 잘 받아 때립니다. 오른쪽 좋은 코스. 장타가 나올까요? 담장까지 굴러가면서 김태연이 충분히 2루까지 갈 수 있는 시간 벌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타구를 보내면서 아웃은 됩니다만 진루타가 됩니다. 원아웃. 볼넷. 왼쪽 잘 받아쳤어요.
네.
좌익수가 뛰어내려오는데 그 앞에 떨어지는 안타. 공은 2루로 2루에서 공 빗나가면서 세이프. 적시타를 만들어내는 8번 타자 조형우입니다. 1타점 적시타.
조형우의 적시타, 조형우의 시즌 6번째 타점이 됐고요. 3루자 출발이 좀 늦었습니다만 김태연 득점을 했습니다. 아하, 투 스트라이크에서 바라보면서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선발 투수 딜런 언스워스 높게 퍼올렸습니다. 오른쪽. 그러나 그 타구가 더 이상 뻗지는 못합니다. 우익수 맥아들이 잡아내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
아, 대단합니다. 오늘 또 구대성 선수가 저희한테 정말 볼거리를 제공해 주네요.
그렇습니다.
네.
가까이 던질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는데 지금은 볼이 선언이 됐습니다. 가장 애들레이드에서 잘 치는 선수인데 약간 깎여 맞았죠. 잡힙니다. 중견수가 왼쪽으로 이동해서 박종 처리했습니다. 1할 3푼 6리를 기록하고 있는 리암 불 대타입니다. 왼쪽으로 약간 깎여 맞았고요. 좌익수가 내려오면서 잡아냅니다. 권광민 투아웃. 투아웃. 오른쪽 파울입니다.
안에 들어간 것 같은데요.
들어왔나요? 들어왔나요? 들어왔군요. 페어볼이 선언이 됐네요. 자, 이렇게 되면서 3루 2루가 됩니다.
위기가 되니까 조금 힘을 쓰는 것 같은데요.
느린 변화구 땅볼을 유도해냅니다. 느린 땅볼이에요. 빠르게 1루 손 빠졌어요. 김주성이 결국은 2점을 더 허용하는 실책을 범하고 맙니다.
김주영 선수가 좀 아쉽네요. 네. 지금 같은 대시로는 런닝수로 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두 번 정도 등판할 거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이 두 번째 등판. 볼넷이 나오면서 이닝이 끝나지 않습니다. 땅볼 다시 한번 1루 쪽, 아하, 2루로 갑니다. 1루에서 아웃되면서 이닝이 끝납니다. 받아 때렸고요. 중견수 쪽 뛰어갑니다. 중견수가 잡아냅니다. 제라드 카 선두타자 송창의가 오늘 안타를 기록하지 못합니다. 땅볼 3루 쪽 여유있게 1루에 연결하는 3루 스펜스. 경기 끝. 최종 점수 10대1 애들레이드가 질롱 코리아를 상대로 해서 연승을 달립니다. 시즌 23승째.